안녕하십니까. 남도일보TV 뉴스입니다. 곡성군은 폭염특보 발령 빈도가 증가하고 발령일이 빨라짐에 따라 여름철 무더위로 인한 주민들의 폭염 피해 예방을 위해 폭염 대비 예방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곡성군은 특히 온열질환에 취약한 농촌 어르신 및 노인 일자리 참여자들에게 무더위 시간대에 외부 활동을 자제하고 휴식을 유도하며 모니터링을 강화하는 등 폭염 대비 예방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내 경로당 317개소를 무더위 쉼터로 지정하고 무더위 휴식 시간제를 운영함에 따라 어르신들이 무더위 쉼터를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조치하고 있습니다. 곡성군은 지난 5월 중순부터 오는 8월 초까지 한겨레 교육주관으로 우리농 배움터 곡성을 운영합니다. 우리농 배움터 곡성이란 예비 귀농귀촌인 10가구 23명이 3개월 동안 죽곡면 강빛마을에 체류하면서 새로운 삶을 설계할 수 있는 준비 과정으로 이루어졌으며 텃밭을 가꾸고 주민들과의 교류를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단기적이었던 기존 교육과는 달리 이번 과정은 3개월간 실제로 농촌 생활을 하면서 텃밭을 가꾸고 농장을 방문하는 등 내실 있는 장기 교육으로 진행되고 있어 예비 귀농귀촌인들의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달 6일까지 담양시장 재건축을 위한 담양시장 루프탑 가든 디자인 앤 플랜 공모전이 진행됩니다. 담양군은 담주 4기를 중심으로 조성 중인 예주와 담양시장을 중심으로 한 미주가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공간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담주 담이담 예술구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번 공모전은 담양시장 중심의 미주 조성을 위한 공모전입니다. 참가 자격은 제한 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당선작으로 선정된 디자인은 향후 시장 재건축 사업 시행 시 기본 및 실시 설계 과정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본격적인 무더위가 찾아오면서 수상 스포츠를 즐기려는 이들의 발길이 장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곳은 장성으로 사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바람과 파도가 적고 겨울철에도 얼지 않는 등 천혜의 수상 스포츠 여건을 갖추고 있으며 수질이 좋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곳은 2008년 전국체육대회를 시작으로 지난해 대통령기 전국조정선수권대회까지 8년 연속 전국 규모 대회가 열릴 정도로 수상 레포츠 최적의 장소로 손꼽히고 있으며 다음 달 28일부터는 제34회 대통령기 전국시도대항 조정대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남도일보TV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